자, 이번에는 대구에 거주하시는 전문직 여성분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먼저 팔십삼 년생 미혼 여성분이고요. 경북권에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현재 약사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단발머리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여성입니다. 어, 현재 병원 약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결혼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스케줄이 없으면요, 다섯 시 삼십 분이면 퇴근하고 짧게라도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자기관리를 아주 잘하는 분이고요. 네, 책 읽는 걸 좋아해서 약속이 없을 때는 주말마다 이렇게 조-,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뭐 이렇게 카페라테를 마시면서 책 읽고 이런 걸 즐긴다고 합니다. 명문대를 나오신 아버님은요, 대기업 임원으로 퇴직을 하셨고 어머니가 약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영향으로 약대에 갔고 지금 본인의 일에 아주 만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밝은 성격에 다정다감한 분인데요. 상대방과 얘기하는 것, 들어주는 것 둘 다 좋아하시는데 상대를 처음 만났을 땐 낯가림이 좀 있어서 친해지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시는 편이라고 합니다.
음.
또 가까워지면 장난도 잘 치고 상대방을 웃게 해줄 줄도 아는 유머러스한 면도 가지고 계시다고 하고요. 그동안 꾸준히 사람을 만나긴 했지만 결혼이 급하다는 생각을 안 해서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 만나긴 했지만 이제는 결혼을 위한 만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입을 하신 분입니다. 올해 꼭 결혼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네, 이런 바람 가지고 계신 분들 참 많은데요.
네.
네, 이분 예쁘고 성격도 좋고요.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분입니다. 장점은요, 누구를 만나든지 사람에 대한 선입견 없이 바라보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책 읽는 걸 정말 좋아하고, 아까 이제 카페, 카페에서 라떼 마시면서 책 읽는 걸 좋아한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분의 주말 루틴이라고 합니다. 네, 책 많이 읽는 분들이 참 정서적으로 깊이가 있는데요. 생각도 많이 하고 지혜, 지혜로운데 이제 이분도 그렇습니다. 지식이 많은 분으로 다양한 주제로 대화하는 걸 또 즐깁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남성상은 어떤 분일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이 게임을 안 하다 보니까 게임을 좋아하거나 폰만 보는 사람은 싫다라고 하십니다. 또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 흡연하시는 분은 처음부터 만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고요.
음.
나이 차이는 네 살 정도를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외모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키는 꼭 본다고 하셨는데요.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상을 원하십니다. 또 책 읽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면 정말 잘 맞을 것 같다라고 하시네요.
네, 요즘 함께 있어도 각자 폰 보느라고 이제 정신없는 분들 많으신데, 네, 이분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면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상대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맞습니다.
어, 또 남자친구의 술자리, 뭐 주량은 사실 터치를 하지 않는데, 뭐 너무 술자리가 많거나 아니면은 이제 본인의 주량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어, 그런 술을 드시는 거는 조금 안 맞을 것 같다. 뭐 여성분들 다 별로 안 좋아하겠죠, 이런 분들은.
네.
네, 연애의 전제는 강요나 간섭이 아니라요. 네, 서로 많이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알아가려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네, 결혼 준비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이 여성분과 만나 원하는 남성분들은요, 최의정 매니저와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